가비야, 가비야, 가비야. 으아, 거기서 등 펴지 말고 이쪽을 좀 봐주겠니? 우리 가비? 내가 너무 싫은 가비. 어휴, 어휴, 우리 가비. 응? 응, 손 줘봐. <clears throat> 왜? <laughs> 아, 가비 안 놀아주네. 아, 실망이야. 안 놀아줌? 안 놀아줌? 안 놀아줌? 안 놀아줌? 왜 이렇게 오늘 심통 났대? 왜 이렇게 심통이 났는가? 왜? 왜? 왜 나랑 놀아주지 않는데?